안녕하세요 여러분, RaiRama입니다. 오늘은 메이플스토리 유저 간담회 이후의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삼월 십사일 메이플스토리 유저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 간담회는 넥슨이 아닌 유저가 주최한 간담회였고, 유저 총대진은 메이플 운영진을 초청했습니다. 그러나 메이플 운영진은 이 간담회에 나타나지 않았고, 결국 간담회는 총대진의 성명문 발표 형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간담회 이후 오히려 메이플 유저들의 여론은 극도로 분열되었습니다. 참여하지 않은 운영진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간담회를 주최한 총대진을 향한 비판이 거셌습니다. 비판 여론은 크게 보면 우선 첫 번째로 이번 총대진이 독자적으로 간담회를 강행한 것에 대해 비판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송이 매끄럽지 않았고 간담회 준비가 부족하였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이런 비판 여론으로 인해 이번 총대진은 다수 사퇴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이런 비판 여론에 대해 너무하다는 여론도 거셌습니다. 총대진은 우리를 대표하여 직접 나서주는 사람들인데 너무 비판만 한다. 본인들은 나서지 않으면서 엄격한 잣대만을 들이댄다는 여론입니다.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여성시대 측에서 나온 총대진을 향한 여론도 분열되었습니다. 여성시대에서 총대진이 나오면 안 된다는 여론과 여성시대도 트럭 보내고 시위 다 했는데 왜 안 되냐는 여론이 팽팽합니다. 십사일 간담회 이후 다음에 열릴 넥슨 공식 간담회에 나설 총대진을 뽑는 과정도 순탄치 않습니다. 공식 간담회에 나서겠다고 한 유저는 메이플 인벤에선 메이플 갤러리 길드라고 비난받았고, 메이플 갤러리에선 메이플 인벤 출신이라고 비난받았습니다. 결국 이 유저는 간담회 지원을 포기하였습니다. 자, 현재 상황은 카오스 그 자체이며 메이플 유저들의 여론도 극도로 분열되었습니다. 과연 메이플 유저들의 여론이 합쳐질 수 있을까요? 마비노기에 비하면 훨씬 규모가 큰 메이플이기에 좀처럼 한 마음으로 규합되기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